저저번 시간에 제가 갤럭시탭 S8 이렇게 나올 거야 라는 콘텐츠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너네 아이패드가 점유율을 다 차지하고 있는데 화면보다는 좀 다른 거에 집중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막상 이 갤럭시탭 S8 울트라를 보니까 삼성이, 안녕하세요, 떼킷의 잭슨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바로 이제 갤럭시탭 S8 울트라입니다. 이 S8 울트라. 제가 갤럭시탭 에스에잇부터 살펴보고 싶었어요. 이번에 나온 모델이 갤럭시탭 S8, 그리고 S8 플러스, 그리고 S8 울트라가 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 모델을 다 구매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한 사백만 원이 거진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살펴볼 제품은 바로 갤럭시탭 S8 울트라고요. 지금 이게 배송이 온 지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됐기 때문에 어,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좀 알차게 썼고요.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 상자는 이만한 거 같는데 이게 그 안에 이렇게 들었더라고요. 이 상자의 두께가 되게 얇아가지고 아, 얘네 구성품 하나도 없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딱 상자를 열었을 때 이 커버 이렇게 씌워져 있고, 그리고 펜 여기 밑에 들어가 있고, 그 안에 이제 이 부분에는 어, 씨 투 씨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는 그냥 설명서 들어 있었습니다. 한 가지 좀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은 갤럭시탭 S8 울트라를 사전 구매한 사람한테 주어진 혜택으로 이제 삼성 멤버스에 등록을 하면은 어댑터를 이만 삼천팔백 원인가? 이걸로 할인을 해준다는 그런 혜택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십오 와트 충전은 이제 최대 충전 속도니까 좀 기본 충전이 되는 그런 어댑터를 하나 넣어줬으면 어떨까. 메모리는 팔십이, 십육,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인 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기 때문에 에스디 카드 지원이 되고요. 에스디 카드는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가지고 막 디자인을 하고 막 고사양의 어떤 무언가를 하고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형 모델을 샀고, 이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끼워서 추가적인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인 거는 이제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까지 지원이 되고 와이파이 식스 이까지 지원되는 거, 그리고 이제 칩셋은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를 탑재를 하고 있는데 긱벤치 점수는 이래요. 근데 이제 약간 전 모델 탭 에스 세븐 대비 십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되었다고는 하나, 이제 같은 태블릿 성능상으로 보면 아이패드 구 세대랑 거의 동일한 성능이라고 해요. 수치상으로 보면. 그래서 조금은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드는데, 울트라 모델은 그라파이트 색상, 그라파이트 색상 단일 색상이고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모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무게는 이 스펙상으로는 이제 와이파이가 칠백이십육 그램, 파이브지 모델이 칠백이십팔 그램 이렇게 나오고 원 유아이 사 점 일 버전이 적용이 돼 있죠. 그리고 에이케이지 돌비 애트모스 스테레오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어서 쿼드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고, 어, 하단에 두 개, 그리고 상단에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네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지문 인식 내장형 모델이라고 하는데 제가 지문 인식을 아직 하지 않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계속 누르고, 이건 뭐야? 삭제. 지문 인식을 하면은 빨리빨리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등록하고, 네, 이렇게 하면은 화면을 껐을 때 화면을 지문을 누르면은 이렇게 지문이 빠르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께 정도는 딱 놓고 보면은 아이패드 프로가 좀 더 두꺼운 걸 볼 수가 있어요. 아이패드 프로가 좀 더 두껍고, 아이패드 프로는 옆이 무광인데 갤럭시 탭 S8 같은 경우에는 옆에가 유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탭 에스에잇과 에스에잇 플러스가 이 베젤 이 비율이 팔 점 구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이게 한 육 점 삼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본체 대비 화면 비율이 구십 퍼센트인데 화면이 굉장히 크고 얇아요. 이게 처음에 딱 만져봤을 때는 느낌이 어떠냐면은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떨어지면은 부러질 느낌인데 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정도로 굉장히 얇고, 크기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게 십사 점 구 인치인데 기존에 쓰고 있던 화면이 십이 점 구 인치입니다. 제가 이걸 케이스를 분리해서 보면은 지금 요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 가로, 이 가로는 길이 차이가 한 요 정도 나고요. 그리고 세로는 조금 더 아이패드 프로가 더 넓어요. 그리고 갤럭시 탭 S8 울트라가 조금 더 좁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십사 점 구 인치에 대한 이 화면에 대한 수요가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지금 한 세네 시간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아, 그래도 수요가 조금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은 들었어요. 왜냐면은 어떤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게 아이패드 프로는 책 읽기, 이북 읽기 전용으로 쓰면 좀 적합하고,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필기용이나 영상용으로 시청하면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갤럭시 탭 S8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사용을 해보니까 이렇게 세로로 놓고 딱 하면은 필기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가로로 놨을 때는 영상을 시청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갤럭시 탭 S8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좀 별로인 것 같고, 영상 시청 많이 하시는 분들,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왓챠나 뭐 쿠팡플레이 뭐 이런 컨텐츠를 많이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릴 만하고, 강의, 필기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업무 보시면서 화상회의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화상회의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화면의 수요가 어느 정도 그런 분들에게 많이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갤럭시탭 S8 같은 경우에는 이 화면 분할이나 펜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새 노트 작성을 하면은 여기서 투명도 조절을 이렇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투명도 조절을 이렇게 해서 동시에 필기가 가능한 거죠. 이렇게 만약에 해서 세 개까지 연결이 가능하고, 학생분들이나 아니면은 여러 직장인분들께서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아니면 뭐 업무를 본다, 영상통화를 하면서 회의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노트를 이렇게 위에 띄워놓고 투명도 조절을 해가지고 여기 위에서 동시에 뭔가를 적으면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S펜에 대한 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에어 액션이라던가 아니면 화면 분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 펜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한 가지 다른 걸 좀 해보자면은, 음성 녹음을 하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을 때 앞에 강사님이 계신 거죠. 그러니까 강사님이 뭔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녹음을 하면서 여기서 필기를 할 수 있다는 점. 만약에 뭐 근현대사에 대해서 배운다, 생각나는 막 단어를 막 적어요. 강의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정지를 누르면요, 이걸 재생을 했을 때 이 글씨가 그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재생이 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글씨가 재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화면 옆에 이 엣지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엣지 부분에 갤러리를 따로 화면 분할로 띄어서 이 분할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삼 분할까지도 가능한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본다 라고 하면은 이 화면인지 이 화면인지 선택을 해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제 영상을 보면서 여기서 뭔가를 필기를 하고 여기서 갤러리에서 뭔가를 같이 끌어오고, 이런 식으로 총체적으로 모든 일을 좀 멀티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갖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세 점을 좀 눌러보면은 이 화면 분할도 바꿀 수가 있는데, 이렇게 회전하면서 변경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보통 오른손잡이이신 분들이 좀 많으니까 여기서 노트를 작성을 하고 보면서, 그리고 여기서 필요한 자료를 끌어서 쓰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 점은 굉장히 유용히 쓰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것도 역시 비율 조절이 가능한 점, 그리고 위아래도 비율 조절이 가능하죠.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 이 형식이 마음에 든다, 이 구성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은 이제 점 세 개를 눌러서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이게 오른쪽 엣지 부분에 담겨지는데, 이 화면이 없어졌을 때 옆에 끌어서 이 점, 저장한 이 프리셋을 불러오면은 다시 이렇게 불러와지더라고요. 이것도 역시 어, 정말 괜찮다, 이 생각이 정말 들었습니다. 이 갤럭시탭 S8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연율, 펜 지연율이 이 점 팔 밀리초라고 해요. 이전에 갤럭시탭 S8 그리고 아이패드 이 리뷰들을 하면서 아이패드 프로 필기감이 좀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지금 써보니까 갤럭시탭 에스에잇에 대한 이 필기감도 굉장히 좋다라고 느껴졌어요. 좀 사용하면서 느낀 건데, 이 세네 시간 사용해봐서는 진가를 알 수가 없겠지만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어떤 분께서 이 고무와 플라스틱에 대한 차이인데 당연히 고무가 좋지 않겠냐, 유리인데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좀 단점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이 펜촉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약간 많이 기울였을 때 이게 안 써지더라고요. 약간 이게 좀 저는 좀 약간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좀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 S펜에 대한 무게감은 아직까지 좀 불호인 것 같아요. 이게 좀 장난감 같다고 해야 되나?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게 너무 가볍고 그래서 착 감기는 그런 맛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이제 왼쪽 광각 천이백만 화소에 초광각 천이백만 화소 이렇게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고, 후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만 화소, 육백만 화소 이렇게 각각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메인 화면에 노치가 약간 이렇게 있거든요. 노치가 살짝 이렇게 있는데 이게 약간 화면을 전체적으로 보는 데 있어서 거슬릴 것 같기도 한데 그냥 검은색 화면에서 이렇게 놓고 보면요, 막상 그렇게 크게 거슬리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노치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갤럭시탭 S8 울트라 이렇게 살펴봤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갤럭시탭 S8 울트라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정성껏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제가 게임을 깔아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와이파이가 느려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예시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약간 화면 주사율이나 이런 걸 봤을 때 태블릿의 주요 시장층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있고 강의를 필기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은 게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태블릿으로 만약에 이런 알피지 게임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전체 화면으로 이 게임을 즐긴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